안녕하세요. 지프 넘버원 박상훈 대리입니다. 어, 일월 들어서 눈이 많이 왔네요. 어, 긴 겨울이 지루하지 말라고 주는 선물처럼 어, 한방눈이 내린 하얀 풍경을 보니 어, 주말에 스키장을 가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스키를 굉장히 잘 타기 때문에 어, 스키장이 떠오르는데요. 어, 스키를 타고 내려오는 겨울의 시원한 느낌처럼 어, 온몸으로 느끼며 남은 겨울을 즐겁게 보내면 좋겠습니다. 겨울 추위 즐겁게 이겨내시고 행복한 어, 일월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번에 레니게이드 영상을 올려드렸고 오늘 영상은 오 세대 모델인 올 뉴 그랜드체로키 L 이제 서밋 리저브 풀옵션 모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체로키 L 알아보기 앞서 차량 가격 먼저 안내를 도와드릴 텐데요. 오버랜드 칠 인승 같은 경우에 칠천구백팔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서밋 리저브 풀옵션 모델은 육 인승입니다. 차량 가격은 팔천구백팔십만 원에 지금 국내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공식적인 프로모션은 오버랜드는 구십칠만 원, 서밋 리저브는 백오만 원 이렇게 공식적인 할인 진행하고 있고요. 신형 풀 체인지 되면서 작년 십일월, 십이월 많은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지금 이십일 년식 바로 출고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랜드체로키 L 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세븐 슬롯 그릴 세로 길이가 조금 작아지고 고급스러운 크롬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또한 이제 헤드라이트와 일체감으로 이어지면서 일체감까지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전면 디자인은 날렵하고 샤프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어, 사 세대 그랜드체로키에 비해서 더욱 고급스럽고 웅장한 느낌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L은 헤드라이트, daylight, tail lamp까지 모두 엘이디로 적용되어 있어서 시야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어, 이렇게 그릴 가운데를 보시면 카메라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around view 전방 카메라입니다. 이번에 그랜드체로키 신형으로 나오면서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가 첫 번째로 나왔는데요. 어, 굉장히 시야성도 괜찮고, 어, 이제 주차하실 때 어, 편리하게 주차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측에 보시게 되면 또 카메라 하나가 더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나이트 비전 카메라로 야간 주행 시, 어, 적외선을 이용해서 사물을 식별할 수 있는 고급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서밋 풀옵션 모델에는 나이트 비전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바로 아래 직사각형 센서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과 전방 충돌 방지 제어해주는 센서입니다. 전방 범퍼 하단 밑에 부분에는 무광 크롬 라인과 측면 하단에도 무광 크롬 라인이 적용돼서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디자인입니다. 서밋 리저브 차량에는 이십일 인치 고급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고 있고요. 피렐리 타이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큼지막한 사이드 미러는, 어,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그리고 후방 교행 모니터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운행 중 그냥 사이드 미러가 아닌 안전사양까지 갖추어 있고요. 후면에는 테일 램프도 전면 헤드램프와 동일하게 어, 길게 쭉 뻗어져 있어서 날렵하고 세련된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 무광 크롬의 포엑스포 그리고 지프 레터링이 시선을 사로잡고 있고요. 그 바로 오른쪽 아래에는 서밋 엠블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에 하단부에는 듀얼 머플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 막혀 있어서 가짜로 되어 있는 이제 브랜드도 많은데요. 어, 저희 서밋 모델에는 이제 실제로 이게 배기구가 뚫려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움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가운데 이 부분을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분리하시게 되면 이제 히치 리시버를 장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캠핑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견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이 부분에서 견인 장치, 견인고리 장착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현재 저희 지금 그랜드체로키L 서밋 리저브 전시차로는 이제 블랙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서밋은 두 가지 시트로 구매가 가능하신데요. 블랙 시트와 브라운 시트 두 가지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현재 지금 도어 트림을 보시게 되면, 그래서 가까이 보시면 오렌지색 스티치와 이 블랙 조합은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스티치가 없었다면 조금 허전한 느낌일 것 같지만 어, 럭셔리한 차량답게 멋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바로 위에 리어 우드가 어, 도어 쪽에는 물론 여기 쭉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실내까지 모두 리어 우드가 저, 적용이 돼서 고급스러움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랜드체로키 L은 모든 라인업에 열아홉 개 채널에 맥킨토시 최고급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어, 대시보드도 보시면 이 블랙 가죽으로 되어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 오렌지색으로 스티치로 되어 있어서 어, 고급스러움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도 보시면 가운데 리어 우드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어, 세련됨은 물론 고급스러움까지 그리고 그립감까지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제부터 지프 전 차량이 어, 지금 보시는 핸들 디자인으로 나오지 않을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조심스럽게 기대해 보고요. 시트는 버킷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시트에도 주황색 스티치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블랙 시트와 잘 어울리면서 세련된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십 점 이오 인치 풀 컬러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고요. 어, 전시 차량이라 시동을 못 켜기 때문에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디스플레이는 차량의 정보에 대해서 쉽게 확인이 가능하도록 굉장히 고급스럽고 시인성이 굉장히 좋고요. 가운데 모니터는 십 점 일 인치 아주 큰 터치 스크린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티맵이 기본 내비게이션으로 사용 가능하면서 어, 무선 블루투스로 음, 안드로이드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미러링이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어, 무선으로 티맵, 카카오내비 미러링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물론 오토 홀드 기능, 자동 주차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등 이렇게 첨단 옵션은 모두 서밋 모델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신형 그랜드체로키L 출시되면서 처음으로 자율주행 레벨 이 등급의 액티브 드라이빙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속 주행 시 편안하고 피로감을 덜어주는 최고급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변속기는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그 바로 왼쪽 사륜구동 이제 Select Terrain 기능 적용이 되어 있어서 다섯 가지 지형에 맞는 사륜구동 시스템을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 바로 오른쪽에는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룸미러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앞으로 당겨 주시면 디미 룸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어, 이 열, 삼 열 사람이 많이 탑승했을 때 후방이 잘 안 보이시잖아요. 그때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거 굉장히, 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서밋 리-, 리저브 차량 가지고 시승차로 외부 시승 갈 때 어, 이, 이 기능 꼭 켜놓고 주행을 하고 다닙니다. 그랜드체로키 L은 카니발보다 칠에서 팔 센티미터가 더 긴 대형 SUV 모델입니다. 어, 이 열, 삼 열 legroom은 정말 최대 공간을 확보한 모습인데요. 어, 현재 보고 계시고 있는 모델은, 어, 서밋 모델이기 때문에, 어, 이제 일 열 쪽에 이 인승, 그리고 이 열 쪽에 이 인승, 이제 삼 열 쪽에도 이 인승, 총 육 인승입니다. 어, 가운데는 큼지막한 컵홀더와 수납 공간은 물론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적용돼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조 시스템까지 이 열 쪽에 하이 글로시가 적용이 돼서 고급스러움까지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이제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삼 열 쪽에 탑승하실 때 버클을 이렇게 당겨 주시게 되면 삼 열 탑승 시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삼 열은 성인 남성이 탑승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아이들이 타기에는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삼 열 쪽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 심심하잖아요. 넓은 윈도우와 에어컨 송풍구, 그리고 유에스비 연결 장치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삼 열 탑승하신 분들은 심심하지 않고 편안하게 승차 가능하십니다. 어, 트렁크는 당연히 자동으로 오픈이 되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오른쪽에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제 이 열, 일 열 이렇게 폴딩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폴딩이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튀어나온 콘솔박스 보기 싫으시죠? 어, 하지만 저 부분도 콘솔박스 뒤쪽 버클을 당기면 덮개가 앞으로 들어 올려져서 평평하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콘솔박스를 평평하게 하니까 굉장히 뒷좌석이 넓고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차박이나 캠핑은, 어, 무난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L 모델은, 어, 카니발보다 칠에서 팔 센티미터가 더 긴 대형 SUV 모델인데요.
아주 크다 해서 부담스러운 디자인이 아닌 어, 날렵한 디자인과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호감이 가는 디자인입니다. 현재 이십일 년식 그랜드체로키 L 오버랜드와 이제 풀옵션 서밋 리저브 재고가 남아 있고요. 어, 이십이 년식부터는 가격이 대폭 상승한다고 하니까 지금이라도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차량 구매와 시승 그리고 견적 상담은 지프 넘버원 저 박대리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프 넘버원 박상훈 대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박상훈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